명동 쪽은 연구한 게 뭐 딴 지역도 많이 했지만은 그래도 이쪽에 대해서 그래도 와서 이런 장소까지 다 이렇게 알게 된 게 한 번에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게 이런 루트들 이렇게 골목골목 이렇게 발견하셨어요?
음. 우선은 저 역시도 처음에는 부동산 하다 보니까 아파트만 봤는데 아파트만 보니까 뭔가 부족한 거예요.
음,
그러면서 상가를 보고 도로를 보고 그러다 보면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을 보다 보니 역사를 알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그 시선을 가지려고 하다 보니 김시덕님을 알게 됐고 문화학자로서 어떻게 보는지, 그러니까 제가 궁금했던 부분들 그분의 시선으로 책도 보고 같이 답사 다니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레이어가 계속 쌓이는 거죠.
음, 음. 아, 쭉, 아, 예.
처음에는 아파트였다면 그 다음에는 상가, 상권, 도로, 역세권, 그다음에 일자리 하나하나 다 쌓아지다 보니 이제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보는 거죠.
음, 어.
그리고 저 역시도 처음에는 임장을 갔을 때 한 번만 갔는데 한 번 가면 안 줄 알았어요. 그냥 아파트 보고 부동산 가면 되겠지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게 의문이었던 게 내가 과연 아는 게 맞나?
맞아요. 예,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. 예. 예.
그게 뭐냐면 삼성전자 주가가 지금 6만 원이야.
음,
이제 7만 원이에요. 7만 원이야. 그러면 지금은 7만 원인데 1년 후에 10년 후에도 얘가 7만 원이냐? 그 가치를 하냐?
아,
그러면 그 7만 원이 되려면 그전에 어떤 가격이었고 어떤 역사가 흐름이 있었는지 그런 걸 알아야 되지 않을까 하다 보니 처음 갔던 곳을 또 가고 또 가는데 처음에는 이쪽 방향으로 갔다면 다음은 이쪽 방향으로 오고 이쪽 방향으로 가보고 또 사람들이 다니는 길과 안 다니는 길, 그리고 차가 다니는 길, 그다음에 사람만 갈 수 있는 골목길, 그런 부분들을 같이 보면서 거기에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고 그게 기록하다 보니까 이제 임장이 이제 700회 넘고 솔직히 그 전에 기록한 것 가면 1000개는 넘어요.
어, 아, 아, 이게 입체적으로 보게 되시는데, 그러면은 옛날에는 one dimension으로 봤는데, 지금 multi dimension으로 단지 그 건물만 보는 게 아니고, 거기에 있는 역사와 사람과 거기 골목길에 스며든 그런 하나하나의 그런 느낌들, 그 지금 살아가는 라이프 스타일까지 같이 종합적으로 보면서 거기에 가치가 얼마큼 있는지를 종합적으로 보시는 거네요, 그러면.
네. 음, 음, 음. 그렇죠. 음, 그렇죠. 맞습니다. 그 말이 정답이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은 사람이기 때문에 과거에는 어떻게 살았는지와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, 그러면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갈지를 보는 거죠.
음,
그래서 과거에 살았던 분들은 전 개인적으로 한 조선 후기 한 100여 년부터 지금까지를 많이 집중하거든요.
아,
그래서 그분들이 남겼던 것들을 도시화석이라고 부릅니다.
아,
이 건물 역시도 1930년대에 지어진 건물이잖아요.
아, 역사가 느껴져요, 진짜.
네.
예.
그러니까 우리나라 워낙 빨리 변했기 때문에 이런 건물들이 많이 안 남아 있어요.
아,
특히 서울에는 이런 것들이 남아있는 것도 좀 찾는 재미가 있고 이런 도시화석을 찾는 재미가 이제 제가 임장과 답사가 섞인 게 그런 부분입니다.
음.
단지 아파트와 상가만 보는 게 아니라 아파트를 보면서 상가도 보면서 이런 건물들이 그러면 과연 어떻게 될지, 이제 그거는 이제 요새 많이 보셨던 게 이런 건물들이 카페가 되든지 레스토랑이 되든지 아니면 게스트하우스가 되든지 그렇게 변하고 있는 거죠.
아, 예, 예, 맞아요. 예.
그거 역시도 이제 앞으로 투자를 하시니까 단지 집만 아파트만 사는 게 아니라 이거를 어떻게 변할 수 있을지 아니면 어떻게 사업화를 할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는 거죠.
아, 단순하게 그냥 아파트나 사고 파는 게 아니고 아파트가 아닌 다른 건물도 어떻게 용도와 쓰임새가 있고 과거의 역사에 연결해 다 미래까지 볼 수 있는 그런 힌트를 얻을 수 있는 장소가 되겠네요.
음, 네, 맞습니다. 음, 음,
그러면 또 다른 여러 가지 이제 신도시나 이런 데는 사실은 이제 역사가 사실 없고 뭐 지명만 사실 이때가 이제 그 아파트가 올라갔다 그러면 오늘 저희가 온 이 명동 이 지역은 굉장히 역사가 굉장히 깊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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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냥 그 과거부터 굉장히 깊은 역사를 갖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재밌는 얘기 좀 해주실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죠. 어, 이제